올해 구월 이십삼일 기후정의 행진에 참여하실 분들은 기후정의의 말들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.
전에 이제 구이사 기후정의 행진이 있었고, 이제 올해 사월 십사일이죠.
네. 네. 네.
사일사 때 세종에서 기후정의 파업이 있었고요.
네. 네.
이제 또 예, 올해 이제 세 번째죠.
아, 네, 맞아요. 음.
구월 이십삼일에 구이삼에 예, 이번에 또 대규모 집회가 예정되어 있는데요.
예, 요번에 구월 이십삼일 토요일이더라고요.
그 보니까 이번에 이제 조직위에서 운영위원들도 계속 모집을 하고 있고 열심히 홍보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.
네. 음.
혹시 대표님께서는 이러한 기후정의라는 주제로 이렇게 대규모 모임을 하고 집회를 하는 이 흐름에 대해서 좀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신지 좀 궁금합니다.
네. 음. 네. 음. 네. 음. 저는 어, 그런 어, 기후위기라는 문제에 대해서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고, 아까 인상 깊다고 얘기해 주신 것처럼 나 혼자 고민하는 줄 알았는데 그런 자리에 가니까 바로 옆에 사람, 모르는 사람이었지만 얼굴을 보고 같이 걷고 이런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가 어, 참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, 네. 그쵸.
근- 근데 이제 저는 대구에 사는 입장에서는 어, 약, 그 이제 서울에서 할 때 거기까지 가는 게 어, 그것도 좀 뭐 제가 돈과 시간을 써서 참여하면은 더 좋지만 또 조금 지역에 멀리 있는 분들한테는 그런 부분이 제약이 돼서 그런 건 조금 아쉬운데, 그렇다고 뭐 전국에서 동시다발적으로 하기는 좀 힘들겠지만 어, 좀 그렇게 지역에 있는 분들이 실제로 여러 여건에서 못 갈 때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아이디어도 또 좀 내주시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어요.
음, 맞습니다. 음. 음. 그 사실 그래서 올해 사월에는 이제 세종시에서 평일 낮에 또 진행을 해서, 예, 저도 갔었는데요.
음. 네, 네. 아, 가보셨어요? 네,
아무래도 서울에서 주말에 했을 때보단 인원은 좀 적었지만 이게 수도권이 아닌 비수도권에서 이 기후정의를 위한 집회를 했다는 거에 좀 의미가 좀 있는 것 같고, 이제 아무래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 충청 이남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이런 대규모 집회를 해본 경험이 많이 없을 수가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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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무래도 다 서울에 가는 것도 어떻게 보면 탄소 배출이지 않습니까?
<laughs> 네, 맞아.
그래서 아니 그렇잖아요.
그러네요. 그것도.
우리가 아무리 케이티엑스 타고 간다 해도 <laughs> 탄소 배출이고 거기서 돈 쓰고 오니까 결국 에너지를 소비하는 건데, 좀 그렇게 지역에서 할 수 있는 것도 좀 고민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저도 들고, 저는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분들이 모여서 힘을 받고 연대를 한다는 차원에서는 굉장히 의미 있는 작업이다라는 데 동의가 되고요.
음. <laughs> 네. 음, 음, 네. 음, 네,
근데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이제 우리가 모였는데 이 모인 힘으로 무엇을 할 것인가 그러니까 약간은 비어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
네, 네. 음, 네.
그래서 사실 작년에도 구이사 때 다들 놀랬거든요.
음, 네.
준비하신 분도 놀래고 모인 분도 놀란 거죠.
네.
이렇게 많이 모이-, 모이고 하나가 됐구나.
이렇게 많이? 아, <laughs> 네.
근데 그 힘을 가지고 만약에 무엇인가가 준비되어 있었다면은 그 다음으로 실천을 했으면 참 좋았을 뻔했는데, 이제 뭐 많은 분들이 그 이후에 탈석탄법 제정 발의에 많은 분들이 서명 운동을 해주셔서 그게 이제 그들의 힘이 모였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그건 되게 우연적으로 사실은 이런 걸 하니까 도와주세요 해가지고 모인 거였지 준비가 된 그런 사안은 아니었거든요.
음, 음, 네. 아, 네. 네. 음. 네. 네. 음.
그래서 이렇게 힘을 확인받고 연대하는 것만도 물론 의미가 있지만 좀 집중된 이 힘을 가지고 무엇인가 실천하는 기억을 한다면 더 큰 동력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있는데, 아무래도 이 기후정의라고 하는 의지가 크고 체제 전환 막 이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?
네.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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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
근데 체제 전환이 뭐 하루아침에 되긴 좀 어려우니까 뭐 그런 또 딜레마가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음. 네. 준비하신 분들은 뭐 저희보다 훨씬 더 고민을 많이 하시기는 할 텐데요.
그렇죠. 맞습니다. 네네.
음, 아, 그런 생각은 아까 들었어요. 정말 또 탄소 배출하면서 꼭 서울에 다 모여야 된다. 그리고 그 현장에 모인 사람들의 인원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, 그 자리에 못 가도 그 마음에 동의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어, 그, 그 생각이 드네요. 그 코로나 시기에도 그랬고, 퀴어 문화 축제 같은 거 했을 때 퀴어 퍼레이드를 못 했을 때 온라인 퀴퍼 했었거든요.
아, 네, 맞습니다.
네, 그런 아이디어를 조금 뭔가 참고하셔서 어, 내가 그날 어, 그 현장에는 못 가지만 참석하고 싶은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말씀 들으면서 갑자기 드네요.
네네. 뭐 온라인 퀴퍼에서 그 복장을 막 꾸미고 올리게 되게 유행했고 사실 엄청 성공적으로 공유가 되지 않았습니까?
네. 어, 네. 네.
어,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기후 운동도 꼭 오프라인으로 이렇게 저희가 탄소 배출하지 않은 방법으로도 충분히 마음을 표현할 수 있다면은 되게 좋은 어, 시도가 되겠다 이런 또 생각이 드네요.
네. 네. 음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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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울에 뭐 워낙 많은 분들이 모, 어, 이제 살고 있으니까 그 자리에서 마음을 모을, 모을 수 있는 분들, 현장에서 만나는 분들이 모으는 건 정말 중요할 것 같고요. 그렇게 해서 내 옆에 있는 사람 만나고 거기에 너도 나왔어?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좋고, 또, 어, 그렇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분들은 하고, 또 그런 결과가 또 뭐 이런 책이 뭐 또 될지 안 될지는 모르지만 또 아카이브도 잘 돼서, 어, 우리나라의 많은 분들, 또 뭐, 또 우리나라에 국한되지 않더라도 전 세계 많은 기후위기를 고민하는 사람들의 마음이 이렇다라는 게 자꾸 서로 확인되고 그게 힘이 돼서, 어, 혹시 우울하거나 또 힘이 빠지는 분들이 있으면 서로 좀 격려하고, 어, 용기를 주는 그런 계기가 올해도 됐으면 좋겠어요.
마지막으로 이제 그 한재강, 한재각 전 공동집행위원장님께서도 이번에도 이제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신데 그 첫 올해 구이삼 음, 회의한 회의록을 공유해 주셨더라고요, 페이스북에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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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봤더니 이번 집회는 이전 집회랑 조금 다른 게 내년 총선이 있기 때문에 이 기후위기, 기후정치를 위해서 무엇인가라도 해보자라는 목표가 또 들어가 있더라고요.
음. 네. 아.
그래서 뭐 당장 어떻게 하자라는 결과가 나오진 않았지만 실제로 우리가 이 기후위기를 극복하거나 대응하거나 적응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무엇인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론적으로 그걸 고민하는 게 이번 집회에 들어가 있다고 하니까 뭐 많은 분들께서도 그런 것도 같이 고민해 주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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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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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네. 아, 오늘 같이 이야기 나눠주셔서 저도 기후정의의 말들이란 책을 편집할 때보다는 훨씬 더, 음, 풍부한 간접적인 경험을 한 것 같고, 또 올해나 앞으로의 기후위기에 대해서 어, 어, 기후 또 기후정의 행진, 기후정의 이런 운동에 대해서 음, 어떤 마음으로 좀 참가해야 될지 이런 생각도 다시 한번 해보게 되었어요.
음,
음, 고맙습니다.
아니, 예, 귀한 자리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
기후정의의 말들이라는 책은요, 기후정의가 어렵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어려운 것을 설명하기에 난감하신 분들, 내가 이걸 어딘가 설득해야 되는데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참고하시면 참 좋은 책입니다. 꼭 사서 읽어보십시오.